우리가 이 병란의 지금 그 실제 시간대에서는 좀 더 강건하고 크게 깨어있고, 그리고 우리가 병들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제대로 인간 노릇을 하면서 강건하게 살 수 있는 진정한 그 한 소식이 뭐냐. 결론은 개벽입니다. 천지의 계절이 바뀌는 대개벽입니다. 우주 1년 4계절에서 봄, 여름 세상 선천의 시간대가 끝나고 우주의 가을, 겨울 후천 세상이 닥쳐오는 가을 천지개벽입니다. 후천개벽입니다. 개벽 속에서 우리는 지금 인류가 맞고 있는 이 변혁의 진정한 참모습, 그 실상을 총체적으로 그 누구나 쉽게 간명하게 깨칠 수가 있는 것이다. 개벽을 알아야 우리가 이 세상을 제대로 그 누구나 아주 한눈에 지구촌을 넘어서 이 대자연계, 이 우주 만유가 이래서 여름이 끝나고 이제 가을 세상으로 들어가면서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구나. 이 가을 개벽, 후천 개벽. 그건 단순한 종말론이 아니고 희망의 언어, 또 새로운 생명의 세계를 전해주는 이 개벽. 이건 대자연의 법도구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실제 병란 개벽 시간대를 살면서 이 병란 대세가 지금 어떻게 돼 있나 너무도 잘 알고 계시죠. 지금 우리 한국에서 1800만, 약 1800만 명이 지금 이 코비를 직접 체험을 했다. 지구촌 이 문명사에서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이 병란에 대한 유일한 문화원조, 이 진리 원조는 도전밖에 없어요. 대한민국에. 이 모든 병란을 진정으로 근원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참된 삶의 지혜, 생명의 도는 뭐냐? 이 병란이 왜 일어나는 것이고 앞으로 어떻게 이 병란이 방향을 새롭게 트는 것인지, 병란은 어떻게 종식되는 것인지, 그건 도전을 읽어야 돼요. 도전.
그래서 도전을 좀 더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사람도 빼놓지 말고 뭐 불교를 하든 기독교 성직자가 됐든 신앙인이 됐든 또는 무신론자 과학자가 됐든 예술인이 됐든 도전은 한 권씩 있어야 된다. 그건 대한민국 한국인의 문화 원전인데 그렇잖아요. 사실은 나는 권하는 거예요. 공부를 해라. 불교인이 기독교도 공부하고 기독교인이 불교도 공부하고 또 한국의 문화 역사, 우리의 그 영성세계, 진정한 한국인의 이 도의 세계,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살면서 이제 지구촌도 다녀보고 유불선 기독교도 한 뭐 우리가 2000년 3000년 역사지만은 한 1000년 이상 동안 불교도 받아들이고 유교도 받아들이고 도교, 중국의 신선도도 받아들이고 또 근래 카톨릭 기독교도 받아들이면서 다 해봤잖아. 우리 건 뭐냐? 이게 문제야 지금. 우리 것을 스스로 망가하고 우리 것을 스스로 파괴하고 부정하고 사입이라고 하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문화의 영혼을 잃어버렸어요. 부정을 하고 있어. 이제는 이것을 제대로 각성해서 봐야 된다. 여기에 진정한 인류 문화의 원형, 인류 역사의 원형적 뿌리가 있기 때문에 동서고금에 우리가 그동안 공부를 하고 기도를 하고 신앙을 해오면서 절규했던 진정한 그 진리의 주제들, 그 원형이 우리 한국 문화의 가슴 속에 있어요. 이 잠들고 있는 너무도 깊이 잠들어온 한국 문화의 진정한 그 영혼의 목소리가 뭐냐 이거. 그것이 바로 근대 인류 문명사의 새벽을 연 동학. 동학은 300만이야. 인구가 그때 한 1000만도 안 될 때 동학을 하지 않는 자는 조선놈이 아니다. 대한민국에서 떠든 거예요. 막걸리 마셔가면서도. 그중 10분의 1 30만이 동학혁명군이에요. 일본 제국에서 얼마나 철저하게 무너지고 참혹하게 죽어갔냐. 이것을 다시 일으켜 세운 참동학 700만 정읍 대흥리 1922년에, 원래는 그 전에는 보화라고 그랬어. 이 조화를 저 우주 궁극까지 확장한다. 보화. 넓혀보자. 그래서 원래 시작은 1911년에 강증산 상제님을 대행하셔가지고 후천 5말년 가을 우주의 이 신선 문화를 놔주신 진정한 그 진리의 아주 근원되는 큰어머니, 이 태모님이 선이라고 해라. 1911년에. 저 선은 중국의 도교의 그런 선이 아니에요.
환국 배달 조선, 또 그 이전으로부터의 그 원형선을 우리가 1만 년을 지속을 하면서 이것을 완성해서 앞으로 이 가을 우주, 새 우주, 상생의 새 우주를 여는데 바로 이건 후천선이다. 선천의 선을 완성한 후천선이다. 자, 우리가 병란 대세를 보면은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지금 뭐 6억에서 이제 10억을 향해 가고 앞으로 이제 몇십억, 30억, 40억, 50억, 60억, 70억 해가지고 전 지구촌을 다 떨궈내는 이제 그런 병난으로 가는데, 상제님께서 이 병난의 대세는 삼삼도수로 온다. 그래서 크게 보면 그 세 번의 병난 사건을 거쳐서 마지막에 진짜 개벽의 실제 상황 병난이 온다. 그래서 지금 1단계를 우리가 코비 3년에 걸쳐서 이제 어느 정도 대세 좀 불이 꺼지는 경계로 들어가고 있다. 북한은 이제 시작이야. 국가 초비상 사태. 조금 뭐 덜해졌다고 그러는데 중국도 지금 뭐 상해는 좀 풀었지만 북경 초비상이고, 대만이 그게 모델 국가인데 지금 터져가지고 막 5만 명씩 일어나고 말이야. 그러니까 아직은 우리가 장담을 할 수 없는 아직 긴장 끈을 놓지 말아야 되는 때인데, 우리나라도 3, 4만 명 왔다 갔다 하잖아요. 한 번 걸린 사람은 롱 COVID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왔는데 지금 1,800만에서 약 뭐 180만, 한 200만 정도가 long COVID의 후유증을 앓고 있다. 그 중에서도 심각해서 생활을 제대로 정상적으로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약 한 28만, 30만이 된다. 전체 지금 1,800만 가운데 한 200만 명이 예전하고 몸이 확실히 이렇게 기력이 떨어졌다. 그래서 오늘은 이 1,800만 우리 한국에서 직접 이걸 체험해봐야 좀 절감하고 그 필요성을 느끼거든요. 왜 우리가 이 치유, 명상, meditation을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문화적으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종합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이 문제에 대한 배경을 좀 더 심각한 차원에서 하나를 더 지적을 하면은, 자, 병난 원인은 뭐 생태계가 파괴됐다, 기후변화다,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병난의 근원적인 이유가 뭐냐, 이것을 얘기하신 분은 우리 한국에 152년 전에 오신 강증산 상제님 한 분밖에 없어. 이 병난은 선천 봄, 여름 세상 이 상극의 우주 질서에 의해서 생겨난 이 누적된 원과 한, 그 원통함과 깊은 한, 그 기운이 쌓이고 쌓이고 누적되고 뭉치고 커지고 해서 그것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이게 폭발을 한다 이거야.
한 사람 원한이 뭐 능히 천지기운을 막는다. 그 낙태아들은 유산하고 다르잖아요. 유산은 그냥 자연적으로 해서 형체가 살아있는 건데, 인공유산 낙태라는 건 자기 어머니가 낙태를 살해하는 거야. 그래가지고서 이 원한이 이게 수억조인데 태고로부터 몸이 다 망가져가지고 울부짖으면서, 또 저 제국주의 시대 때 보면 유럽의 어떤 왕이 말이야, 아프리카에 들어가서 그 콩고 같은 데 보면은 고무 뭐 농사를 뭐 해가지고서 말 안 듣고 도망가고 팔을 잘라, 팔을 잘라, 팔다리를 잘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1000만 명을 그렇게 죽이고 팔다리를 자르고, 저게 잊혀질 수 있는 원한이냐. 아프리카의 기나긴 그 어둠과 고난의 역사. 영국의 예전에 그 서점에 가가지고 저 유명한 책의 표지를 보고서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신발짝 풀어서 이렇게 깔고 앉고서 그 섹션에 있는 그 아프리카 그 노예 역사를 정직하게 써놓은 유럽의 지성인들 책을 읽으면서 크게 반성을 한 적이 있어요. 역사는 반드시 그 정의가 살아서 이 원과 한이 뭔가 크게 정리되는 계기가 있다. 그게 바로 지금 시간대거든. 이 병란개벽. 그래서 모든 이 원과 한이라는 것은 여름에서 가을로 바뀔 때, 가을에 서릿발 기운이 터질 때, 가을에 그 추살 기운이 터질 때 이것이 대병난을 일으킨다. 그래서 이것은 그건 누구도 멈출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이미 환경재난이라는 것은 벌써 한 10여 년 전에 오메가 포인트를 향해서 선을 넘었다. 빨간 선을 넘었다. 이미 이렇게 진단을 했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라고 말이야. 아니 심지어는 서구 지성인들의 약속가 제6의 멸종선언 시대가 시작됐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멸종 시대라는 거야. 수많은 그 생명의 종들이 하루에 1년에 수백 개씩 없어져 가면서 말이야. 그 중심에 인간이 있다. 자, 우리가 이제 다 함께 이런 지금 병난이 더 강하게, 아까 그 도표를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지금 제1기에서 이제 상제님 말씀에는 깊은 병이 온다. 훨씬 더 아프고 아파서 죽는 그런 새로운 병이 나오고, 이제 요것이 넘어가면서 이제 시두가 나오는 거예요. 지구의 그 1등 부자 빌 게이츠가 최근에 책을 냈는데 저거 원서를 한번 직접 봤어요. 저 중간 넘어서 이렇게 그 전후 보면은 앞으로 새로운 그 병난 가운데 이 시두, smallpox, 천연두를 대비해야 된다. 지금은 대학원생도 실험실에서 이런 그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 생물 무기를 만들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국제협약으로 그걸 쓰지 않기로 한 지가 뭐 지금 한 세대가 넘었지만은 지금 뭐 러시아니 뭐 지금 북한도 시두 천연두 생물 실험을 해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앞으로 터지면은 10억 이상이 앞으로 사망을 할 수 있다. 걸리는 사람은 3분의 1 정도가 사망을 한다. 이게 시두는 참말로 무서워. 아주 이 내장이 다 파열이 돼가지고 너무너무도 아파가지고 지난 세기에 5억 이상이 시두로 세상을 떠났다고. 그리고 시두를 극복을 해야 인간이 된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시두가 없다가 앞으로 다시 폭발할 참이니 시두가 터지면은 내 세상이 다 된 줄 알아라. 그때는 가을 개벽, 후천 개벽, 우주1년 이야기, 선후천, 강증산 상제님, 상제님의 우주의 통치자 이런 얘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이거야. 사는 길이 없으니까 뭐 초기 시두에 이제 백신 맞아가지고서 까딱까딱하면서 웃기도 하지만은 그건 서곡이고 말이야. 그래서 이 시두는 개벽 실제 상황 카운트다운인데 우리가 이 문제를 지금부터 심각하게 생각을 해서 아, 나는 시두 때다 그럼 찾아오겠다. 그때부터 수행을 하겠다. Meditation 하겠다. 그렇게 되면은 나는 기회주의자다. 나는 철저한 아주 기회주의자의 표본이다. 그때는 찾아오지도 못하고 오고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국가에서 다 비상경계를, 아니 초기에 다 해봤잖아 이거. 길거리에 사람도 없고 말이야. 지금 초기 병란 1단계도 이랬는데 2단계로 간다 이거야. 2단계 세월이 하여간 우리가 넘어가면서 휴지기가 잠깐 있든지 없든지 하여간 우리가 병난은 끝나지 않는 것이다. 이제 개벽 실제 상황이다. 양식 있는 이들은 모이면 그럽니다. 이거 사실은 개벽이나 다름없네요. 지구촌 삶에 우리가 현실을 요모조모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돈 있다고 해서 권력 있다고 해서 많이 배웠다고 땅덩어리가 뭐 지가 충청도, 서울, 여의도를 다 가졌다고 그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야. 지 건강이 무너져서 지가 대자연 허공 속으로 들어가는데 그 가지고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